실시간이다 보니까 막 하여튼 복잡복잡합니다, 여러분. 자, 컴팩스알브이 부스를 방문했어요. 컴팩스알브이 하여튼 뭐 저희 매체를 통해서 여러 번 정말 가성비 좋은 그런 캠핑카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지난달에 부산 벡스코에 못 갔어요. 그래서 저희 박 기자가 이제 찍어드렸는데, 이번 그 캠핑 페스타에서 제가 직접 한번 보게 됐고, 정말 괜찮은 레이아웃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위쪽도 정말 괜찮고, 이거는 이제 유로밴 플렉스라는 모델명 맞죠, 대표님? 네. 대표님 잠깐만 인사 한번 하죠. 그래도 오랜만에 진짜 우리 한 몇 년 만에 같이 인사하는 건데, 그렇죠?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저는 이제 이 모델 알고 있었잖아요. 우리 항상 얘기했었으니까 준비한다 한다 그때 우리 공장에서 영상 찍었을 때 준비하고 있던 게 지난달에 나온 거네요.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맞습니다. 이제 딱 출시된 지 한 달 됐고요.
그렇죠.
유로밴이 항상 많이 나가고 좋아하다 하시지만 이제 사주식이 유행이 되면서 언제 유로밴은 사주식을 할 거냐 이렇게 얘기가 있었는데요.
맞아요.
그때 대표님도 얘기, motoya에서도 얘기했었는데 저희가 이제 그동안 안 나왔던 거는 사주식은 이제 2.1m가 넘어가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거를 안 하려고 계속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좀 늦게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흡족하네요.
<laughs>
역시 우리 <laughs> 이 대표님 진짜. 왜냐면 사실 이게 3주식이긴 한데 거의 4주식에 가까운 3주식이에요.
아, 2주식이죠.
그리고 2주식이에요.
2주식. 예, 2주식이죠. 예.
그런데 기본적으로 높이가 원래 뒤쪽을 보면 최대한 올려도 맥시멈 40에서 50밖에 안 나오거든요.
네네네네.
근데 이거는 거의 한 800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뒤에 이제 뒷공간, 그러니까 착자 높이로 보면 실내 높이는 92cm가 나옵니다.
예. 아, 92가 나와요?
예, 그리고 전면은 더 높죠. 전면은 1100까지 나옵니다.
이야, 최고네요, 최고.
그래서 2주식인데 4주식보다 더 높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수동이다 보니까 고장의 위험성도 없고요.
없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2.1m를 넘지 않는, 예, 이렇게 되죠.
맞습니다. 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이게 수동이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다 보면 가격이 진짜 민감하신데 가격 환상적인 가격이죠.
아, 그렇죠. 가격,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주식 제품들은 1,000만 원이 넘어가죠.
훌쩍 넘어가죠.
예, 1,300, 저렴해도 1,000만 원대 보통 이런데 저희는 이렇게 하시면 660만 원입니다.
그렇죠. 1,400 뭐, 네. 네. 그렇죠.
네네네.
네.
<laughs> 가격도 저렴하죠.
루프만 원하시면. 네.
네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것까지 하게 되면 차가 빼고 지금 오늘 보는 게 이게 홈이잖아요.
네네네.
홈 모델인데 위에 이게 플렉스, 루프 팝업까지 같이 하게 되면 얼마죠?
네. 2680에서 시작을 합니다.
시작을 하는 거죠.
예, 600A 들어가 있는 수준이 이제 2680인데 옵션 여러 가지 하시게 된다 하더라도 이 사주식 높이에 맞는 저희 신제품 루프를 하셔도 3천만 원 정도를 넘진 않습니다.
맞아요.
한 3천, 3,100 뭐 이렇게.
맞습니다. 그렇죠. 네. 다른 업체 제가 가격은 말씀 안 드릴게요. 다른 데서 미워할 거야 그러면.
<laughs> 그리고
<laughs> 네, 다른 데는 진짜 가격이 훌쩍 넘어가기 때문에 네, 진짜 가격 좋죠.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flex뿐만 아니라 실내 가구를 보시면 예전에는 이제 캠핑 감성의 대나무 이렇게 했었는데 안에 가죽 감싸기가 벤츠 스프린터 했던 경험을 살려서 가죽으로 all 감싸진 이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맞아요. 아, 네.
가격은 그대로입니다.
알겠습니다. 가격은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다 말씀드렸어요.
네네네. 네네.
제가 이제 살짝 한번 소개해 볼게요.
아, 예.
네네.
<laughs>
디파츠 대표님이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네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 flex 이 구조를 갖고, 이게 보십시오. 뒤쪽에 있는 엑스레일, 이 엑스레일이 유압 쇼바가 하나 들어가 있고, 저 위쪽에서 별도로 한번 팔이 더 꺾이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이건 아마 전 세계에서 처음 보는 그런 구조일 거예요. 이거 아마 그래서 그 특허를 걸어놨다고 해요. 구조적인 특허, 설계 구조. 그리고 앞쪽에 보면 이 유압 쇼바가요, 엄청납니다. 이 뭐 직경부터 시작해서 이 높이가 굉장히 좋은데, 앞쪽이 1.1m, 뒤쪽이 920, 92cm 나오기 때문에 이 내부에서의 이 공간 활용성, 아, 기가 막히죠. 최소 90 이상은 돼야지 위에서 앉았을 때 머리가 안 닿거든요. 근데 1.1m가 나오고 뒤쪽에 92cm가 나오니까 네, 진짜 어지간한 4주식 팝업보다도 훨씬 더 내부 공간이 좋은 그런 2주식 네, 팝업 텐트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뭐 알고 타시면 좋아요. 제가 나중에 실질적으로 디테일한 리뷰는 해드릴 거예요. 오늘은 이제 간단간단하게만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자, 안쪽 볼게요. 아, 이 안쪽이 달라졌네요. 이 대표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가구랄지 이런 부분들이 다 가죽 감싸기 작업을 했네요. 네, 그래서 그 완성차 느낌 나는 그런 구조로 내부 구조를 다 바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이쪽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자, 이쪽 보시면 일단 테이블 돼 있고요. 그 다음에 TV, 그리고 주방 공간 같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는 여러분 다 아시죠? 수동이긴 한데 쫙쫙 잘 펴집니다. RGB 그 시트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굉장히 좋아요, 사용 편의성은. 자, 그리고 옆쪽도 마찬가지 수납 공간 충실하게 다 잘 돼. 아, 이 가죽으로 다 마감을 했네, 진짜. 박 기자 봤을 때도 다 이렇게 했었어요? 야, 좋은데요? 자, 그리고 뒤쪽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머리 조심하시고요. 자, 뒤쪽도 보시면 뒷복이 앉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2열 시트를 착자부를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넘기고 이 등받이를 앞쪽으로 또 밀어내면은 여기 굉장히 큰 2열, 네, 두 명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침대 공간 나오거든요. 변환형 침대고요. 뒤쪽 뒷복이 되어 있고 밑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같이 잘 되어 있어요. 여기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주세요, 박 기자. 다 지금 보시면 안쪽까지 다 가죽 마감을 했어요. 가죽 마감 스티치 다 박아가지고. 예전에는 전부 다 대나무 소재로 다 했었잖아요. 네. 근데 정말 이 품질은 높이고 가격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위쪽에 2주식인데도 이렇게 높은, 네, 팝업 텐트를 장착한 거, 이런 것들로, 그러니까 하여튼 이 국내에서는 유로밴 따라오려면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국내 제조업체들. 근데 우리 이진성 대표님이 진짜 이런 부분들, 그리고 진짜 비싸게 받지 않아요. 이것만 장착할 수 있나요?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럼 660? 660만 들고 오십시오. 그럼 이거 다 장착 가능해요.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게 전동 4주식이나 마찬가지예요. 이 내부 공간은 더 커요, 사실. 야, 그리고 중고차 가져오셔도 안쪽 지금 소개해드렸던 거 주방, 뭐 시트, 그 다음에 위에 팝업까지 다, 네, 구조 변경 통해서 가능하니까, 네, 전화 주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제가 우리 박 기자한테 그랬는데 이 유로밴 플렉스 이 팝업 텐트 되게 궁금했거든요. 높이는 잘 나왔냐. 오늘 진짜 보니까 진짜 만족스럽네요. 네, 우리 이진성 대표가 진짜 허투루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를 다시 한번 오늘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